여기 한 남자를 찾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를 찾아 헤맨 지도 벌써 일 년째. 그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
안녕하세요. 앞에 사시는 분 있잖아요. 혹시 지금 사...
아니야.
혹시 이분 맞아요? 이 사람?
네 맞는 것 같아.
유진 씨가 애타게 찾고 있는 그는 그녀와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 정훈 씨입니다. 친구 생일 파티에 갔다 우연히 만난 그는 유진 씨가 오래도록 그려오던 이상형 그 자체였답니다.
이게 외지 나와서 있으니까 좀 힘들었고 그랬는데 와서 다정다감하게 해주면서 재밌게 이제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짧은 순간에 되게 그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호, 딱 이렇게 빼가는다고 할까요?
준수한 외모에 다정다감한 성격까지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그의 최대 장점은 사랑 앞에서 주저함이 없는 것이었답니다. 꿈을 꾸나 싶을 만큼 황홀했습니다.
튜닝이잖아요. 자동차 그 뭐 외관이며 이런 거 이제 작업을 하면 한다고 얘기를 하고 내가 가게가 두 개가 있다. 화려했어요. 옷도 다 명품 아니면 안 입고 차도 또 이제 되게 좋은 차더라고요. 비엠더블유, M, 레인지, 포르, 집안 네 대.
자동차 관련 사업체를 운영하며 젊은 나이에 사회적 성공까지 거머쥔 남자. 일에 몰두하느라 사랑엔 큰 관심이 없었지만 그 역시 유진 씨를 만난 뒤 바뀐 것 같았습니다.
나 같은 놈은 이제 진짜 뭐 장가는 못 갈 것 같아.
자기는 왜 그렇게 생각해?
내가 이렇게 지내오면서 사람한테 정을 잘 못 줬었거든. 근데 네가 조련을 하고 있지, 네가 나.
결혼을 한다고? <laughs>
두 달만 살아보자.
왜 두 달이야?
살 수 있으면 결혼하자고.
좋았죠, 정말. 왜냐면 제가 듣고 싶어 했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한번 살아보자고 하니까.
그런데 달콤한 사랑을 속삭이던 정훈 씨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예 두절된 거는 이천이십 년 칠월 달 전화가 아예 안 됐고, 며칠 전에 제가 전화를 이제 했는데 전화가 딱 가는 거예요. 전화를 넘기길래 어? 왜 넘기지? 하고 계속 전화를 했어요. 한 네 번, 다섯 번은. 전화를 받더라고요.
일 년 가까이 통화가 되지 않던 남자친구의 전화기에 연락이 닿은 건 얼마 전. 전화를 받은 건 낯선 여자였습니다. 그에게 새로운 여자친구라도 생긴 걸까? 하지만 전화를 받은 여자는 최근 전화번호를 바꾼 전혀 뜻밖의 인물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와요. 어쩔 때는 밤에 막 열여덟 통 밤새 이상한 문자도 막 오기 시작하고요. 왜 안 받냐? 고소할 거다. 그리고 경찰서 뭐 형사다 해가지고 뭐 그런 문자도 오고요.
해당 번호로 연락을 해오며 남자친구 정훈 씨를 찾는 사람은 유진 씨만이 아니었습니다. 혜진 씨의 도움으로 남자의 여자친구들이 서로 연락이 닿았습니다.
저는 이억 되는 것 같아요.
미쳤어, 뭐.
내가 지금 사업을 하는데 지금 너무 어렵고 그 사람이 암에 걸려서.
똑같잖아. 나랑 똑같아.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뉴스에서만.
아주 여러 명의 여자친구들에게 돈을 받아 챙긴 뒤 홀연히 사라진 남자.
직원이 지금 암에 걸려가지고 이, 이런 좋은 차가 있으면 국가에서 혜택을 못 받는다. 차 명의를 잠깐 몇 달만 너한테 넘겼다가 내가 다시 딴 사람한테 옮길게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별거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아니, 잠깐인데 뭘 내가 얘 좋아하는 사람이고.
결혼을 약속한 직후 동업자에게 문제가 생겼다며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슈퍼카에 명의 이전을 부탁했다는 정훈 씨.
걔네 아빠 이름으로 제가 보내준 거예요. 자기 아빠 통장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거기로 돈 붙여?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후 사업 자금을 융통해달라며 이런저런 돈을 받아간 남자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나 한 가지만 물어보겠는데 정말로 네가 날 좋아해서 계속 의문이 난 들어. 어?
그렇게 생각해.
너 그 차 할 때도 뭐라 그랬어? 육 개월만 쓴다고 했잖아.
자, 마음대로 해. 뭐 내가 지금 먹고 살만하면서 내가 너한테 지금 돈 한 것 같어?
아니, 돈 얘기 아니라 그랬지 내가 지금.
의자로 찍히기 전에 그냥 그만해 하자고.
얘기하고 가.
이쪽이라고 쳐버리기 전에.
유진 씨가 더 이상 돈을 빌려주지 않고 상환을 요구하자 사랑을 속삭이던 남자의 달콤한 얼굴은 서서히 본색을 드러냅니다.
너 나한테 앞으로 전화하지 마. 나 네 전화 안 받을 거고. 아이, 한테서 받기 싫고 네 마음대로 해 그냥.
아니 그게 아니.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다 너.
야!
아, 왜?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 있는 여자는 유진 씨가 찾아낸 사람만 무려 십여 명. 그런데 남자가 속인 건 사랑만이 아니었습니다.
어, 혹시 이 사장님이었어요? 이...
제가 사장인데요. 그냥 저하고 같이 일을 했었어요. 제 손님으로 왔다가 자기도 한번 이걸 배우고 보고 싶다 해가지고 명함을 사돌라 해가지고 영업을 하게 된 거고요.
네.
잘나가는 자동차 사업가라며 몰고 다니던 여러 대의 슈퍼카들은 모두 남자에게 속은 여자들의 명의로 사들인 가짜 재력이었습니다. 게다가
애가 셋이에요, 셋.
애가 셋이에요? 아니, 작년에요?
나 됐다, 났다고 그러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그나마 이렇게 한 줄기 남아있던 그런 감정 있잖아요. 그래도 조금은 얘가 나를 좋아했겠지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다 이제 무너졌던 거죠. 너와 애 셋 있으면서 총각 냄새 하면서 어? 너 나한테 무슨 결혼 어쩌고. 야, 네가 인간이냐? 사람 마음 가지고 너 장난치는 거 아니다. 어? 너, 너, 너 이번에 셋째, 셋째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아니, 장난친 거 아니었는데.
셋째 두 살이 넘었는데 뭔 소리야? 뭘 좀 제대로 좀 알고 그러고 있잖아. 그게 왜 니하고 상관이 있어?
그 사람이 결혼을 했고 애도 있었고 지금 몇 명의 피해자가 더 있고 수법이 똑같았고 막 이런 걸 들으니까 너무 손발이 떨리고 내가 이런 사람한테 당했다는 생각이 너무 수치스럽고
남자가 떠난 뒤 소미 씨에겐 억대의 빚이 남았습니다. 설마 사랑하는 사람이 날 속일까 하는 마음이 소미 씨를 빚더미에 올려놓은 겁니다.
진짜 에이아이처럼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대출을 한 번도 안 받아보고 돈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하, 어떡하지? 그러면서 이제 막 보내주면서 이제 해줬어요. 왜 그러면 조금 더 만나보다 마음이 가면 좀 잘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죠. 렌즈 어, 중고차였는데 일억 오천 원짜리였죠.
명의만 빌려주는 거라며 연인이 시키는 대로 서명한 서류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소미 씨를 옥죄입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그 차를 눈으로 본 적도 없고 음, 그 사람이 그냥 그 차를 인수해서 가져간 거예요. 계속 위반 딱지가 날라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 번이면 아, 급하니까 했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너무너무 계속 날라와서 차 추적을 해보니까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대요. 렌트로. 저는 그 차를요 돌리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자기가 돈을 버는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랬던 거죠.
남자가 자신을 이용하고 있다는 걸 눈치챘지만 소미 씨는 그에게서 벗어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 남아있는 채무 때문에 진짜 질질 끌려다니면서 더 막 화가 나고 열이 받지만 돈 달라고 막 화를 낸 적도 없고 그러면 안 줄까봐 너무 겁났고 이러다가 연락이 끊겨서 도망갔어요.
한참을 빚더미에 허덕이던 그녀는 결국 부모님이 알게 됐다며 남자에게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내 거 뭘 좋아했는지 난리가 났어.
뭘 좋아했는데?
엄마 아빠 내 동생 지금 막 어떻게든 하고 있나 봐.
왜 이러게?
애를, 애를 먹여 다? 너 뭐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 왜 애처를 이렇게 해? 그냥 똑부러지게 정신 차리고 똑부러지게 마음 먹어. 너 이거 어떻게 조신하려고 이래? 왜 자꾸 끌려가?
나도 모르겠어.
근데 부모님도 잘못 아시는 게 이거를 내 임의대로 있잖아. 뭘 혼자 처리한 거 단 일도 없어. 칼을 들이대고 내가 차 해달라 하고 돈 해달라고 했네?
너 신고해봤자 아니면 뭐 일 크게 키워봤자 소용없다. 네 명이다. 네가 해줬다. 이런 식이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연락이 안 되고 하니까 돈 줄 생각이 없었구나. 내가 너무 바보 같았구나. 솔직히 진짜 죽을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사기치고 응? 그 돈 가지고 호의호식하고 이러고 다닐 텐데 저 같은 사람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유진 씨는 지난해 그를 사기 혐의로 고소했지만 사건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입니다.
소재가 불명이니까 이제 기소 중지했죠. 기소 중지 갈 때 이제 수배를 하는 거거든요. 최근에 이제 이송이 와서 지금 체포영장도 지금 발부가 돼 있는 상태예요.
경찰에 접수된 사건만 이미 여럿이지만 남자가 수사를 피하는 통에 진척이 없답니다. 유진 씨는 남자의 집을 찾았습니다. 아들 얘기에 어머니는 손님들이 없는 가게 안쪽으로 유진 씨를 데려갑니다.
우리는 한해 다 소식 못 들은 지가 오래됐어요. 뭐를 하는지 주도 모르고 나가서.
마지막으로 연락 주고받았.
아니, 한 오 년도 넘었죠.
아, 그 전에 연락하셨잖아요. 민사 소장 있잖아요. 제가 보낸 거.
예, 예.
집으로 제가 다 해놨는데 그 소장을 보내셨을 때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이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그냥 걔가 저한테 왔겠죠.
몰라, 그때는 왔는지 몰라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때가 이 년 전이에요.
아니, 그때는 그래, 뭐, 왔을 때 있지.
어머니가 솔직히 어머니가 아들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건 알겠지만 그 사람 때문에 피해보고 피눈물 흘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예. 예. 깜짝 놀랐다. 뭐 나가서 뭐, 알을 놓고 사는지 왜 했는지 그건 나도 몰라요, 진짜 솔직히.
근데 애는 있는 건 아셨잖아요.
아니, 말만 들었지. 말만. 그때 한 번 전화로 그랬더라고. 근데 뭐, 보도 못하고 그랬어요.
피해 여성들 상당수가 그의 부모님 명의의 통장으로 돈을 보내곤 했는데 어머닌 아들이 벌인 일을 정말 몰랐을까?
근데 아버님 통장을 쓰잖아요.
예. 안 써요.
아니, 아버님 통장으로 이분들의 돈을 다 거길로 가요. 아, 이 통장 이름의 통장으로.
아이고, 안 써요. 지금 안 쓰고.
제가 내역 때려, 내역 떼서 보여드릴까요?
예. 아니요.
무작정 모르쇠로 일관하는 그의 어머니에게서 남자에 대한 단서를 찾을 방법은 없어 보였습니다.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 남자는, 내가 이토록 증오하는 그 남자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바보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네, 지금 생각하면 진짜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죠. 제가 넘어갔다는 거 자체가 너무 바보 같고 한심스러운 거예요.
진짜 너무 성급했고, 음, 너무 바보 같고, 음, 너무 후회스럽고.
그녀들은 지금 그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사귀었고 내가 어려운 사정에 네가 도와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발뺌을 할 생각으로 애당초 있지도 않은 명의 변경이라든지 이런 거짓말을 해서 돈을 편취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를 접근을, 아, 둘이 연인 관계였고 당신 명의로 대출 나가서 차가 이 사람한테 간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 아무 이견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사안처럼 피해자가 혼자면 모르는데 이렇게 여럿이고 같은 패턴이라면, 예, 이게 그냥 단순한 민사 문제로 취급하기에는 어, 분명히 무리가 있어 보여요.
어떻게 사랑을 믿은 것이 죄가 될까요? 사랑을 속인 자만이 오직 죄인입니다.